오늘은 <clears throat> 이 므낫세 지파의 핵심 도시라고 할 수 있는 디르사를 중심으로 답사길에 나왔는데, 지금 보시죠. 이게 이 디르사 인근에 정말 수없이 솟아나는 여러 샘들 중에 한 곳에서 이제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면서 커피 한 잔을 나누는데, <clears throat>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핵심 도시 세 개가 세겜, 디르사, 이 사마리아. 근데 이 세 도시가 다 므낫세 지파의 땅에 있습니다. 사실은 12지파 중에서 수도를 어디에 정하느냐는 그 지파에게 힘을 실어주는 극히 그 정치적인 이 지정학적인 중요성이 있는데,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 세 도시가 이 므낫세 지파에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만큼 므낫세 지파가 이 북이스라엘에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커요. 사실은 이 여호수아도 에브라임 지파고, 또 북이스라엘의 첫 왕이었던 여로보암도 에브라임 지파인데 수도는 므낫세 지파의 땅에 세웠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 므낫세 지파인가? 우리가 계속 이제 성지가 좋다 해서 므낫세 지파를 집중 탐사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 디르사를 중심으로 세겜과 디르사와 이 사마리아 인근을 보면서 왜 이곳이 중요한 수도일 수밖에 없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한번 답사를 통해서 그 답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벌써 제 뒤에 이게 베이다 계곡에 흐르는 물인데 굉장히 이게 너무 이 상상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이 팔레스타인 땅에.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답사를 통해서 이 지역을 상세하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보시죠. 아유, 이러한 곳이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이야, 예, 역시 팔레스타인 아이콘 야세르 아라파트가 있고, 조금 이 안쪽에 이러한 계곡이 정말 많아요. 그만큼 물이 풍부했고, 이 디르사 티르자가 아름답다는 뜻이잖아요. 그만큼 이제 이 북이스라엘의 이 팔레스타인 땅을 아름답게 수놓은 현장을 한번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우, 예, 물이 있고 이러한 곳에서 한번 우리가 차도 마셔보는 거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조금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팔레스타인 땅에 아름다운 곳이 있다. 뭐 물가에 발 담그고 식사도 할 수 있어요. 조금만 더 보여드리고 이제 답사길을 가겠습니다. 이게 이 에발산을 중심으로 세겜, 디르사, 사마리아가 삼각형을 이루고 있는데, 어우, 보시죠. 예. 오, 예. 이런 곳을 한번 다녀가셔야 되지 않겠어요? 오, 야, 이런 곳에서 일단 저는 커피를 마셨고, 점심도 여기서 먹었으면 좋겠는데, 뭐 사마리아까지 가야 되니까. 오, 오, 예. 예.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이 와이파이 수신이 약해서 끊어졌는데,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므낫세 지파의 디르사를 중심으로 한 일련의 지역들을 한번 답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하고 무사히 답사를 마칠 수 있도록 기억나시는 대로 좀 기도해 주시고요. 뭐 커피 한잔 하고 나니까 또 슬라말리. 아, 우리 팔레스타인 어린이. 네.
자, 우리 패친 여러분들도 이 세겜 지역을 여행하시다 보면 이 비단이라고 하는 이 계곡에서 차 한 잔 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사모님 출발하실까요?
네.
شكرا. 자, 우리 네. 커피 좀 더 아예 마셔야지. 남은 커피 마저 한 잔 들이키고 갑니다. 아, 자, 그러면 뭐 외경도 한번 보여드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여기로 오시더라도 꼭 이곳에서 차 한잔 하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강기태 목사님 보고 계신데 이 세겜에서 <laughs> 이분이 보스? 보스? 어우, 보스.
How are you? Good morning.
Good morning.
From Palestine. You're welcome.
Thank you.
You're welcome. From where?
Korea.
Korea. Welcome, Korea.
God bless you.
You're welcome.
Thank you. 예.
Welcome.
예, 아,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 친절은 뭐 둘째가라면 서러워요. 자, 여기가 이제 외경입니다. 이렇게 보셔서 물놀이 하는 기구도 좀 보시고, 또 이쪽에는 이제 물을 담는 온갖 항아리가 있는데, 자, 아름다운 팔레스타인 땅에서 이제 오늘 디르사 지역을 집중 답사합니다. 네, 자, 할렐루야.